경찰 수사 결과 새총으로 이런 일을 저질렀는데.
쇠구슬 십여 발이 날아들어 경찰이 수사에 나섰는데요.
새총으로 이웃집을 향해 쇠구슬을 쏘아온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한밤중 새총으로 이웃집을 겨냥하는 한 남자가 포착됐습니다.
어.
남자는 수십 차례에 걸쳐 쇠구슬을 쐈다는데요. 당시 창문과 문이 깨지는 등 주민들의 피해가 심각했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이요. 다 그래 빵빵빵빵 틀렸으니까.
오 년 전에는 밤마다 버스 정류장 유리창이 잇따라 깨지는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었는데요. 범행 도구는 역시 새총이었습니다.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새총, 범행 도구로 이용되는 이유는 뭘까요? 새총을 다룬 지 십 년 됐다는 최석규 씨와 함께 그 위력을 실험해보기로 했습니다. 알루미늄 캔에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크기의 쇠구슬을 맞춰보기로 한 건데요. 지름 칠 점 구삼 밀리미터 크기의 쇠구슬입니다. 약 십 미터 떨어진 거리에서 발사를 하는 순간 캔은 그대로 터져버리는데요.
어.
자세히 보이시죠?
네.
보시면 캔이 이렇게 찢어졌어요. 오, 오, 무섭네요.
위력이 상당하죠?
네.
음, 뒤로 이렇게 뚫고 나오죠.
오.
그렇기 때문에 새총을 취미로 즐기는 사람들의 모임에서는 안전교육부터 할 정도로 주의가 필요하다는데요. 그렇다면 초보자가 쐈을 경우에도 저런 파괴력이 나올까요? 하지만 파괴력은커녕 목표물을 맞추는 것도 어려웠습니다.
쉽진 않네요. 아, 가죽 맞았어요? 어, 이게 쉽지 않은데?
노는 장난감 같은데 뭐 대충 해보지.
음.
이런 분들이 대부분 사고가 많이 나는 거예요.
음.
가급적이면 안전교육을 먼저 받는 게 좋습니다.
가게에 날아든 쇠구슬 사건 영상을 본 최석규 씨. 일 센티미터의 쇠구슬은 일반 새총으로 쏘기가 힘든 크기라고 하는데요.
제가 쓰는 이런 알로 여기를 맞게 되면은 왜 벽에 딱 맞는 그 흠집과 금이 가는 수준이 저렇게 관통될 정도는
예. 네.
깨질 정도는 아니라는
어.
제가 볼 땐
얘기죠.
그렇습니다.
개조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합니다.
개조했다고요?
네, 실제로 마음만 먹으면 쉽게 새총 개조 관련 방법을 찾아볼 수도 있었는데요. 때문에 전문가는 이에 대한 규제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원래 새총은 공격용이거나 또는 파괴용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것을 이제 변형하고 개조해서 불법 무기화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니까 정해진 선 또는 능력, 성능 이상일 경우에는 규제의 대상이 되도록 한다든가.
또한 일반 새총에 대해서도 관련 제도가 보완돼야 한다고 지적하는데요.
새총을 잘못 사용하면 심각한 인명피해를 유발하는 등의 위험성은 크지만 보다 구체적인 관리 기준이 확립이 되고 적절한 규제와 처벌 방안이 마련될 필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취미활동 도구인 새총, 범죄 도구로 악용되는 일이 더 이상 없기를 바랍니다.